반갑습니다. 체인링크 홀더 여러분들, 트레이더 윤태준입니다. 자, 우리의 체인링크가 지금 단기적인 조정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은 어떻죠? 지금 밑바닥을 정확하게 좀 지지를 받아내고 있고요. 다시 한 번 더 단기 이평선을 좀 뚫어내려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 자, 여러분들, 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지지부진한 좀 시장 속에서도 우리의 체인링크가 이 돌려나가는 흐름이 무조건 나와줄 거라고 좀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자, 왜냐하면 이 체인링크, 이 코인이 지금 조용하지만 꾸준히 고래들이 매집 중입니다. 자, 심지어 일 년 동안은요, 이 체인링크를 십만 개에서 이 백만 개 이상 들고 있는 대형 투자자들이 지난 일 년 동안 천사천만 링크를 좀 더 샀습니다. 이 보유량이 이십팔 퍼센트나 늘어난 거죠. 놀라운 건 최근 시장이 흔들릴 때도 이 고래들이 이 주 만에 천삼백만 개를 추가 매수했다는 점입니다. 이건 단순히 정보가 아니라 어떤 확신을 갖고 사들이는 흐름이라는 거죠. 그리고 기술적 흐름도 지금 좋은데요. 지금 차트상으로 이 대칭 삼각형 패턴을 좀 형성 중인데 이건 보통 방향성 돌파전 조정 구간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이 이십오만 달러만 깨면 이 본격적인 강세 랠리 신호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체인링크가 단순히 가격만 괜찮은 게 아니고요. 보시는 것처럼 on-chain 개발자 활동 순위가 바로 이 위. 이건 네트워크가 실제로 살아있다는 뜻이에요. 자, 꾸준한 개발은 결국 장기 신뢰로 이어지는 거거든요. 자, 결론적으로 체인링크 지금 조용한 매집 구간에 있습니다. 고래들이 일 년 넘게 담는 이유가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자, 그래서 우리 체인링크 조만간 돌려나간 흐름이 좀 나와줄 거라는 거고, 그게 언제냐? 아까 뉴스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보시면 삼각수렴 패턴을 좀 그려나가고 있죠. 자, 그리고 이번 주와 다음 주에 온갖 중요한 회의들이 다 몰려있잖아요. 자, 그래서 조만간 이 자리에서 우리 체인링크는 폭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체인링크가 폭등하는 흐름이 좀 나와줄 때 어디까지 상승하는 흐름이 좀 나와줄 것이며 또 어느 구간에서 한 번씩 좀 눌려나갈 것인지, 자, 이러한 것들 좀 자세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릴 거니까요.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계속해서 좀 차트를 좀 크게 보신 다음에 이때 고점과 저점을 피보나치 되돌림 파동으로 좀 이어보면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일 차적인 저항대 영 점 삼팔이 구간을 좀 뚫어내주면 다음 구간은 영 점 육일팔. 자, 사실 이 하락 추세 속에서의 영 점 육이팔 구간은 정말로 신뢰도가 높은 구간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 차 저항대만 뚫어내준다라면 영 점 육이팔 구간까지는 상승이 열려 있다는 거죠. 자, 하지만 이 자리에서 저항을 받고 영 점 오 자리를 지켜주지 못했어요. 자, 그러니까 영 점 삼팔이 밑바닥 구간까지 떨어졌죠. 자, 그래서 우리 체인링크는 우선 단기 이평선들을 좀 뚫어내준 다음에 단기 이평선들의 지지를 받아가면서 영 점 삼팔이 구간을 뚫어내주고, 그리고 영 점 육이팔 구간에서 좀 저항을 받더라도 이 영 점 오 자리에서 이 자리만 좀 지켜내준다라면 다음 구간에서는 영 점 육이팔 구간을 뚫고 이 전고점까지 고점을 올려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중요한 게 뭐예요? 정확한 타점 잡는 게 정말로 중요하잖아요. 자, 그래서 저 타점 잡는 지표를 한 가지 좀 들고 왔는데, 이 지표는 제가 실제로 매매를 할 때 사용되는 지표고 몇 가지 조건들만 부합을 한다면 상당히 높은 확률을 보여주고 있는 지표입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모든 선과 점이 녹색이고 그리고 골든 크로스까지 같이 나와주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수 타점을 알려주는 자리가 되고요. 반대로 모든 선과 점이 빨간색이고 거기에다가 데드 크로스까지 같이 나와준다. 그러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도 타점을 알려주는 자리가 됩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매수 타점부터 매도 타점까지 자, 꾸준한 상승 나와줬죠. 이런 식으로 구십사 일 동안 구십일 퍼센트 그리고 이백육 일 동안 백팔십삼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제가 이러한 타점들을 다 잡아가지고 소통방에다가 공유를 좀 시켜드리고 있거든요. 다시 한 번 더 이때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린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제 소통방에 좀 들어오신다라면 이러한 수익들 충분히 가져가실 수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이어서 지금 체인링크 현재 차트를 좀 보시면 여러분들 보시면 어때요? 이 매도 타점 뜬 다음부터 지속적인 하락 나와줬죠. 그런데 지표를 좀 보시면 지금 초록불이 지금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슨 지금 이러한 지속적인 하락 중에서도 매수세는 유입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체인링크 조만간 이 안전한 자리에서 이렇게 돌려나가면서 매수 타점이 딱 뜰 거거든요. 자, 이 타점이 딱 뜬다라고 했을 때 텔레그램방 안에서 이런 식으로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체인링크 지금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 혹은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텔레그램방 안에 들어오셔야겠죠. 자, 지금은 영상으로도 대응을 좀 해드리고 있지만 촬영, 편집, 업로드까지 많은 시간들이 소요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좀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자, 체인링크, 체인링크라고 단 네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모자이크 없이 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지금은 제가 채널을 좀 키우고 있어서 당분간은 무료, 백 퍼센트 무료로 좀 진행 중에 있으니까요. 한시라도 빨리 텔레그램방에 좀 입장하셔서 이 체인링크에 대한 실시간적인 매매 정보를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매일 아침마다 제가 텔레그램방 안에서 이렇게 뉴스 브리핑과 단타코인 한 가지씩을 좀 추천드리고 있거든요. 자, 오늘도 제가 신퓨전스 코인을 좀 추천드렸고요. 매수가는 이십이 점 구 원에서 매도가는 십 퍼센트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보내드린 시간 한번 보시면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이죠. 자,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신퓨전스가 얼마큼의 상승률이 좀 나와줬냐면 보시면 정확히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부터 이십이 점 팔 원에 두 시간 이십 분 만에 무려 사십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십 퍼센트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최소 십 퍼센트씩만 좀 받다라고 좀 가정을 해보면 이게 한 달이면 얼마가 되죠, 여러분들? 무려 삼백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일천만 원으로 이 돈을 굴렸다라고 했을 때 이게 한 달이면 원금을 제외하고 나서도 삼천만 원, 무려 삼천만 원이 된다라는 거죠. 제가 하루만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보시면 오늘도 신퓨전스를 사십 점 사구 퍼센트, 자, 어제도 신퓨전스를 십구 퍼센트, 그리고 그제도 제가 트리하우스를 십육 퍼센트 이렇게 매일매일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항상 단기 종목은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자라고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방법도 상당히 간단한데요. 제가 단타 대기라고 두 번의 대기 신호를 좀 보내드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코인을 좀 추천드리면 여러분들은 이 매수가에 맞춰서 이 매수를 걸어주시는 거예요. 자, 그럼 체결이 되겠죠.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여러분들은 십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를 걸어 놓으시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자동으로 수익이 나 있는 정말 간단한 방법입니다. 진짜 바쁜 직장인분들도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경에 딱 일 분씩만 투자를 좀 하신다라면 하루에 십 퍼센트씩 수익을 매일매일 끌고 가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장을 좀 보시면 좀 어떻죠? 지지부진하게 좀 횡보를 좀 하고 있는 모습인데 여러분들 지금 이 횡보를 하는 게 지금 바닥을 다지면서 이 힘을 좀 모으고 있는 구간이거든요. 제가 이런 구간이 기회다라고 좀 지속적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다가 갑자기 급등이 한 번에 빡 나오거든요.
그래서 좀 준비를 좀 하셔야 되는데 우선 제가 뉴스를 좀 한 가지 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좀 다시 살아나고 있는 분위기죠. 비트코인이 드디어 옥토버라는 말을 좀 증명하려는 분위기입니다. 최근 예측 플랫폼 마리어드에서 이 비트코인이 십이만 달러까지 간다라는 베팅 확률이 오십육 퍼센트로 뛰었습니다. 전날보다 무려 십일 퍼센트나 오른 수치인데요. 즉 시장 참가자 절반 이상이 이 비트코인 추가 상승을 좀 확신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현재 가격은 십일만 달러 초반인데요. 이 구간에서 매집하는 기관들의 움직임이 좀 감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 흐름의 핵심은 여러분들 바로 이 이티에프 자금 유입 반전인데요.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하루 만에 사억 칠천만 달러 순유입을 기록을 하면서 무려 사 일 연속 이어진 자금 유출세를 끊었습니다. 보시면 이더리움 이티에프도 일억 사천이백만 달러가 들어오며 기관 자금이 risk on 모드로 좀 전환된 모습이에요. 자, 이런 움직임은 단순한 반등이 아니거든요. 그동안 빠져나갔던 이 대형 펀드들의 자금이 좀 들어오고 있다는 뜻이고, 그건 시장이 다시 상승 사이클의 초입에 들어섰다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더리움도 기대가 좀 큰데요. 지금 현재는 삼천팔백만 달러 후반대인데 사천오백만 달러까지 오를 확률이 육십육 퍼센트나 됩니다. 기관들이 꾸준히 매수를 하고 있고 이더리움 이티에프 자금 유입도 좀 지속이 되고 있죠. 결론적으로 이 이티에프가 다시 살아나고 이 기관 돈이 돌아오는 지금은 시장의 방향성이 위로 잡혔다라고 좀 봐야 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 암호화폐 시장이 어떻게 되겠어요? 자, 먼저 이 비트코인이 오르고 그 다음은 알트코인들의 대장격인 이 이더리움이 오른 다음에, 그러면 그 다음은 이 순환적으로 알트코인들이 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즉 alt 시즌이 올 수가 있다. 자, 그래서 그 전까지는 계속해서 이 단기 종목으로 이 시드머니를 늘려나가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나는 이러한 뉴스들까지 알고 싶고 단타로 좀 시드머니를 늘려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단타, 단타라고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좀 보내드릴 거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가 본격 시즌이 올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중장기 종목으로 꽉 잡고 있어야 된다. 자, 그래야지 계속해서 우리가 좀 수익을 벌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시즌이 오기 전까지는 단타로 시드머니를 늘려나갔다가 본격적인 시즌이 온다. 자, 그러면 시드머니로 중장기 종목을 꽉 잡고 있어야 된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다는 의미로 이 시즌 본격 대비를 해서 중장기 코인까지 좀 들고 왔거든요. 자, 이제부터 히든 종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할 이 코인은요, 자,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이슈가 좀 동시에 붙어있는 정말 히든 코인인데요. 자, 이게 어떤 의미냐? 자, 슈팅을 한번 줄 때 진짜 거하게 주는 종목이라는 거죠. 자, 제가 제 이의 리플이라고 부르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인데요. 자, 제가 이렇게 좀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자, 지금 시장을 보시면 좀 아시겠지만, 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다면, 자, 그 여파는 전 세계에 엄청난 충격파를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트럼프가 지금 어디에 좀 손을 대고 있냐? 자, 바로 이 밈코인인데요. 자, 이 밈코인 발, 트럼프 직접 관여, 자, 천삼백사십 퍼센트 폭등. 자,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자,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이 밀어붙이는 종목, 이게 진짜 돈이 되는 시장이라는 거죠. 자, 게다가 이미 트럼프 일가가 삼억 이천만 달러 수익을 밈코인으로 올렸다는 이 보도까지 좀 나와줬습니다. 자, 이쯤 되면 우연이 아니라 좀 확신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좀 끝일까요? 아닙니다. 다시 한번 이 밈코인의 봄은 옵니다. 지금 놓치면 진짜로 후회하실 것 같은데요. 자, 이천이십오 년 상위 밈코인 다섯 종목. 자, 단 오천 달러로 이 오십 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간. 자, 남들 알트코인 불장 외칠 때 조용히 밈코인에 몰려간 사람들만 백오십억 수익을 올리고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준비한 정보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트럼프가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제이의 트럼프 코인 지금 최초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단돈 오만 원만 담아도 이 오억 수익이 가능한 종목이 있다? 자, 이건 그냥 가능성 있는 얘기가 아니고요. 자, 마가코인, 이 마가코인이 삼만 퍼센트 이상 폭등했던 전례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그 뒤를 잇는 코인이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단 십 초만 좀 투자를 좀 하신다면, 자, 인생이 바뀔 기회, 자, 진짜로 좀 부자가 될 기회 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좀 들어오세요. 자, 그리고 좀 히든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 거래 내역부터 좀 함께 보시면, 자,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적금처럼 모아가고 있습니다. 자, 매월 초에 눌림목 자리에서 이렇게 좀 사모으고 있고요. 자, 코인명은 제가 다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 돈들 보이시죠? 자, 이 돈들 아까 보여드린 대로 단타로 그렇게 좀 수익을 봐서 지금 다 그 돈으로 지금 넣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도 여러분들이랑 모든 걸 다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아무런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간혹 가다가 그리고 이거 캡처하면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자, 보시면 드래그도 되고요. 자, 위아래로 움직이기까지 합니다. 심지어 검색까지 되는데요. 자, 보시는 거와 같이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안 하고요. 자, 이런 걸로 절대 장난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지난 하반기 때 다들 돈 못 벌었던 기억 다시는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다시 차트 한번 보시면 이거 이미 너무 어른 거 아니야? 라고 좀 싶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 차트에서 올라간 건 단지 일 파동일 뿐이고요. 자, 엘리엇 파동에 좀 따르면, 자, 지금 이 눌림목 자리 보이시죠? 자, 이렇게 조정 이 파동이 나와도 곧 삼 파동 가장 강력한 상승이 좀 시작될 겁니다. 이번 상승 이제부터 좀 시작이고요. 자, 이렇게 좀 시즌 원 때도 좀 참여하신 분들이 아직까지 좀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자, 시즌 투 언제 하냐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자, 히든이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셔서 제가 이월 이십구일 날 종목명과 매수가 딱딱 알려드렸습니다. 자, 잠깐 차트 먼저 보시면, 자, 시즌 원 종목, 이 히든 종목은 자, 페페였는데요. 제가 이천이십사 년 자, 이월 달부터 준비를 했고요. 약 팔 개월 정도 좀 진행을 했는데, 자, 저만 믿고 따라오신 분들에게 제가 진짜로 자, 이백구십삼 일 동안 이천이백 퍼센트 좀 수익으로 좀 보답해 드렸습니다. 보시면 자, 와, 제 인생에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자, 태준쌤 은인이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 사랑합니다 태준 트레이더님, 혹시 시즌투도 좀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또 마지막으로 자, 보답을 하고 싶은데 좀 어떻게 해드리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좀 문자가 좀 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답은 괜찮고요. 제 영상에 좋아요와 여기저기 좀 공유를 좀 해주시면 저는 유튜브로 너무나도 큰 보답이 되니까요. 자, 지금도 제 영상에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딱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 자, 그래서 좀 이제는 시즌투 종목을 백 퍼센트 무료로 좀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차트, 거래량, 이 세력 자금 유입까지 전부 확인된 확실한 종목입니다. 다 중요한 점은 하나 있는데요. 자, 이런 종목은 많은 사람들에게 좀 퍼지면 수급이 좀 꼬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선착순으로 딱 이백 분에게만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유는 간단한데, 자, 괜히 너무 많이 알려지게 되면 좀 주가가 좀 흔들리고 결국 제 이름 이 윤태준이 욕먹는 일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이 바로 시즌투이니까요. 자, 이번에도 순식간에 마감이 될 예정이고요. 자, 이천이십오 년 이 불장에서 계급이 바뀔 사람은 바로 지금 이 기회를 잡는 당신들입니다. 지금 바로 이 히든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옆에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공 오이팔구 번호로 자, 히든, 히든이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시즌 원 때처럼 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종목 이름을 좀 보내주시면 제가 일 대일 대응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히든 종목을 좀 받고 싶은 분들은 히든 좀 두 글자만 좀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자가 될 타이밍은 지금입니다.